2022년 12월 17일 토요일 예심찾기. 지금 시간 9시 30분. 방금 교회에서 성탄절 칸타타 연습을 마치고 집에 왔습니다. 저는 찬양은 잘 못하지만 성가대 지휘자님께서 저에게 남성 파트 사람이 부족하니 좀 도와달라 해서 또 기꺼이 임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또 한 곡의 몇 음절을 또 솔로 파트를 또 주문하셨습니다. 저도 모르게 순간적으로 못하겠다고 엑스표를 했는데, 제가 지금까지 열심히 방클에서 훈련했는데 당연히 네 알겠습니다 해야 되는데 습관적으로 또 뒤로 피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내 마음 고쳐먹고 한번 해보겠노라고 마음을 먹고 또 열심히 찬양을 준비하다가 집에 왔습니다. 오늘 오후 시간은 교회 지인 형님들하고 오늘 스크린 골프장을 다녀왔습니다. 그 중에 한 분은 평생을 포크레인 기사로 그 좁은 포크레인 그 운전석에 앉아서 일을 하시던 분인데 오늘 만나서 마음껏 드라이버도 치고 또 아이언도 치고 또 홀컵에 공도 집어넣고 하면서 희열을 맛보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자기가 처음 배우는 것인지도 잘 모르고 거리를 많이 낼 욕심도 하고 또 잘 쳐보려고 하는 욕심도 내고 하였습니다. 저는 그분을 보면서 문득 우리 방클 목사님을 떠올렸습니다. 우리 방클 목사님이 방언 클리닉 안에 들어와 있는 많은 은사자님들이 자신의 위치와 상태와 또 자신들이 얼마나 악한 영에 사로잡혀 있는지를 알지도 못하면서 무엇인가 잘해보려 하고 또 성령의 능력 방언으로 나아가고 싶어서 그 욕심을 내는 것을 보면서 얼마나 마음이 안타까웠을까 하는 마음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처음 배우는 분이 잘 알지도 못하면서 더 잘 치는 사람들과 같이 무엇인가 해보려고 하는 그 마음이 안타까웠기 때문입니다. 오늘 예심찾기 고백을 하면서 저 역시도 방언 클리닉 안에서나 아니면 인생을 살아오면서 내 실력과 내 형편과 처지를 알지 못하고 그저 욕심만 내는 삶을 살아오지 않았나 다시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누군가를 가르치고 또 누군가에게 배운다는 것, 그것이 어떤 마음을 갖고 임해야 하는지 배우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주님, 제가 어떤 처지인지를 분명하게 깨닫고 인정하고 우리 방언 클리닉 이끌어가신 방클 목사님에게 온전히 맡기고 방클 목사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살아만 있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쫓아 따라 나가는 저 한스데반 되기를 소망합니다. 매일 또 매 순간 조금씩 나아지다 보면 저도 어느 순간에 주님께 붙들려 귀히 쓰임받을 때가 있겠죠. 그날을 기다리며 오늘도 기쁜 마음으로 예심 찾기를 고백드립니다. 주님, 오늘도 저의 일상을 지켜주신 것 감사드리고 이 저녁 평안한 잠을 자게 하시고 내일은 드디어 오리엔테이션이 있는 날입니다. 내일 기쁜 마음으로 준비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